오래된 고전 가르시아 장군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전해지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백여 년 전 미국과 스페인이 전쟁을 벌이던 시기였습니다. 중요한 정보를 가진 가르시아 장군에게 편지를 전달해야 했는데 문제는 아무도 그의 위치를 알지 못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임무를 맡은 로완 중위는 제가 어떻게 찾아가야 합니까? 라고 묻지 않았습니다. 또한 불가능합니다. 라며 변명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편지를 들고 길을 나섰고 결국 그 임무를 완수해냈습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어떻게든 해내는 사람의 태도입니다. 누군가의 지시에만 움직이는 수동적인 존재가 아니라 스스로 길을 찾아 나서는 사람, 남에게 끌려다니지 않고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개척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역시 살아가다 보면 수많은 어려움 앞에 서게 됩니다. 하지만 답을 찾으려는 주체적인 시도 자체가 우리를 성장시킵니다. 누군가 끌어주는 삶은 언젠가 멈추지만 스스로 걸어가는 삶은 멈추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고 계신가요? 남에게 끌려가는 삶입니까? 아니면 스스로 주체적으로 개척하는 삶입니까?